야! 내가 네 놈의 동생을 이 칼로 죽였지.
어.
너도 동생처럼 죽여줄 테니까 덤벼. 덤벼보란 말이야.
저 진짜 칼인가요?
아, 칼이죠. 우리 뭐 모자이크 그런 거 아세요?
에? 그 가,
아니, 아니,
진짜 칼이죠.
가짜 칼이겠죠, 그래도.
아니 아니 아니요.
지금 막 들어가는 칼 있잖아요.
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.
그런 거 아니에요?
진짜 진짜 칼.
진짜 칼로.
우와.
와. 오.
이제 딱 저
오. 와우.
어, 너무 위험하겠는데?
오, 저 진짜 칼로 저렇게? 와. 와.
뭐 저런 거 있잖아요. 주인공이 이제 찌르기 직전까지 가는 거. 그런 거 한번 살려본 거죠. 그렇지! 제끼라. 그렇지! 그냥 어야!
됐다, 됐다, 됐다.
오.
됐다. 그냥
어, 날라차기.
돌려서 진짜 맞았어요.
<laughs> 진짜 맞았다. <laughs>
우리는 가짜로 때리는 거 없어요. 가짜로 때리는 거.
뚜둑! 우와! 아, 아 이게 그 유명한 꺾기.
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예요.
진짜로 꺾은 건 아니죠? <laughs> 다 진짜라고 하시니까. 오!
어, 금강불괴.
강하다 이거죠, 상대가.
금강불괴.
으아!
이, 오.
<laughs> 사람 좋아 보인다.
안 아프다 이거죠. 아이! 유리창, 유리창, 설탕유리.
오!
어.
홍콩에서 가져온 거. 그냥
아, 이건, 아, 이건 못 참았어요.
근데 왜 반격은 없고 계속 맞고만 있어?
탱커예요, 그냥.
아, 탱커.
서, 설정이죠, 설정.
그러니까.
이제 경찰이 오는 거예요. 경찰 너무 일찍 오면 안 되잖아요.
아,
이제, 야!
빈 박스.
빈 박스에 아들이에요.
마테오요.
마테오. 도망가는 거예요. 부상자 <laughs> 때리는 거예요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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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부상자고 뭐 필요 없어요. 저 봐, 저 돌아갔죠?
어, 약간,
아, 진짜.
어, 예,
약간,
어, 예.
입이 완전히 돌아갔죠?
약간.
<laughs> 아, 입이 오른쪽으로.
돌아갔잖아, 입이. 여기, 여기, 갔잖아요, 저 봐봐, 저 봐요.
아.
쌍꺼풀도 한쪽만 생겼어요.
진짜 오른쪽 눈 쌍꺼풀.
아.
아, 여기서, 아, 안 죽여.
안 죽이죠.
음.
안 죽이나 죽이는 건 알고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.
<laughs> 죽이는 걸 알고 계시네. <laughs>